비료보다 훨씬 더 좋은 액비, 스스로 자가 제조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훨씬 더 좋은 액비 스스로 자가제조. 와, 정말요?
비료 뭐하러 씁니까?
비료 뭐하러 쓰고 액비면 충분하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부식까지 있으면 참 좋잖아요. 부식을 넣어줘야 되니까 낙엽을 넣어주시면 좋은데, 낙엽은 어떤 나무의 낙엽이 제일 좋냐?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엔 굉장히 특별한 걸 준비했다고.
어마무지한 거.
엄청난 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비료 뭐하러 씁니까?
비료를 왜 쓰냐?
돈 아깝지 않습니까?
지금 비료 업계에 계신 분께서 비료를 뭐하러 쓰냐?
네. 뭐하러 씁니까? 돈 아깝습니다.
돈 아깝다.
그 돈 절약해서 오히려 비료보다 훨씬 더 좋은 액비, 스스로 자가 제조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약, 예. 훨씬 더 좋은 액비 스스로 자가제조. 와, 정말요?
비료 뭐하러 씁니까?
비료 뭐하러 쓰고 액비면 충분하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만드는지 바로 현장에서 알려주시죠.
액비 만들러 가시죠.
네.
고고! 안녕하십니까. 자가 액비 제조의 최고봉 박세진입니다. 오늘은 비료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가 액비를 가정에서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손쉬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통에다 물을 받으십시오.
500 정도 되나요? 400?
400, 500 정도 받으시면 됩니다.
네.
400, 500의 기본 베이스는 건초입니다.
네.
잘 말리셔가지고 건초 한 20kg, 30kg 넣으시고 이 친구들이 발효되기 위해서 EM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EM 넣으시고 EM의 먹이, 당밀 혹은 각설탕 같은 걸 넣어 주십시오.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친구들이 잘 발효가 되면서 유효 성분들을 추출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추천하는 게 바로 꽃게. 지금 숙회철입니다. 숙회 드시고 남은 껍질 있지 않습니까? 껍질을 넣어주시면 여기서 키틴 젤라틴 그리고 아미노산이 아주 풍부하게 추출될 수 있습니다. 불가사리보단 꽃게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난각칼슘을 만들기 위해서 칼슘을 넣어줘야 되잖아요. 바로 달걀 껍질이나 폐화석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각칼슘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pH가 낮아져야 되고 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식초를 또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부식까지 있으면 참 좋잖아요. 부식을 넣어줘야 되니까 낙엽을 넣어주시면 좋은데, 낙엽은 어떤 나무의 낙엽이 제일 좋냐? 나무의 왕이라고 부르는 참나무. 벌써 이름이 참입니다. 이 참나무의 낙엽을 그냥 많이 넣어주셨으면 많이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부식은 많으면 좋으니까요. 여기 이제 플러스로 우리가 또 이제 황이 결핍되면 안 되잖아요. 황이 결핍되면 안 되니까 유황을 또 넣어주십시오. 유황 같은 거 넣어주면 좀 부글부글 끓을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작물이 빨아먹고 다 토양의 개량에 도움이 되는 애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떨어진 과일 같은 거, 낙과들 있잖아요. 낙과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향도 좋아지고 맛도 좋아지고 뿌릴 때 향도 좋으니까 좀 그렇게 불쾌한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 토양 미생물들이 좋아해가지고 토양 개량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챙긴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럼 이제 우리가 질소인산 가를 챙겨야 되잖아요. 질소인산 가를 챙길 수 있는 요 제품을 넣어주게 되면 자가 액비 제조가 완성입니다. 그럼 그 제품, 이 제품은 바로 저희가 농대남들이 다시 실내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근데
다시 현장에서 돌아온 자가 액비 제조의 최고자 박세진입니다.
네, 어떻게 괜찮으세요?
예. 네? 아이고, 비료 멀었습니까? 이렇게 만들면 다 되는데.
어떻게 너무 사짜같이 정말 제가 본 유튜버 중에 가장 물건을 잘 팔게 말씀하신 사짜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이 제품만 넣으면 돼요, 마지막으로.
네.
그 제품 뭘까요?
그게 있어요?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한 얘기는 다 진짜 얼토당토 않은, 진짜로 그 유튜브에서 용욱 씨가 얘기했었던 유튜브에 자기 제품 팔려고 하거나 혹은 잘못된 농법을, 선의로 잘못된 농법을 말씀하시는 분들을 오마주한 타짜의 집대성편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와, 근데 진짜 이거 말씀하실 때 마지막에 전 제일 웃겼던 게 참나무의 참, 참 아닙니까?
<laughs> 네.
하면서 막 낙엽 하시는데 뭐지? 참나무가 그런 게 있나? 알아봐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이게 당연히 거짓말이겠지라고 저도 찍으면서 알고 있는데 참나무의 참? 그 참나무가 진짜 뭐가 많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것도 웃기지 않았어요? 향이 좋고 맛이 좋은 낙과. <laughs> 향이 좋고 맛이 좋은 낙과도 일부러 웃음 포인트로 한 번 더 썼는데, 그러니까 뭐 이제 거두절미하고 사실 이런 식으로 자가 액비를 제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많죠. 진짜 많죠.
네, 네.
그리고 인기가 많아요, 실제로.
아, 그니까요. 왜냐면은 사실 비료를 안 쓴다, 그리고 이런 걸로 다 되고 작물들한테 도움이 되고 뭐, 그리고 그분들이 항상 이거 하면 뭐 해줘요, 뭐 해줘요, 뭐 해줘요가 진짜 본질적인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향도 좋아지고 맛도 좋아지고 토양 개량도 되고 수확량도 늘어나고 그런 것들을 말씀하시니까 혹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류의 이야기들 중에 글쎄요, 뭐 케바케긴 하지만 30%도 저는 공감이 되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저도 이제 들으면서 이제 말씀드렸던 건데 그 안에 말씀하셨던 게 괜히 다 좋을 것 같아요. 막 꽃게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괜히 우리 화분에다가 계란 껍데기도 놓고 하는데 계란 껍데기 녹일 수 있게 막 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우리 건초 같은 것도 당연히 부식으로 쓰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 거를 이게 녹여가지고 농축액으로 만든다라고 하면 왠지 있어 보이긴 하지만 그게 사실 얼마나 될까, 얼마나 보증된 성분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증명해보지 않는 게 조금 우리의 약간 인식에 좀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유효 성분이. 너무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짧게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액비 만드는 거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액비는 그러니까 액상 비료겠죠, 그죠?
네.
액체화된 비료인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첫 번째 오류는 비료가 아닙니다. 이거는 비료 외에 다른 그런 유효 생리활성 물질들을 추출하는 거잖아요.
비료 아니죠. 네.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계란이나 폐화석에서 칼슘을 추출하고, 무슨 뭐 건초나 낙엽에서 부식을 추출하고, 그리고 뭐 유황에서 황 성분을 추출하고, 황 성분을 추출하고, 그리고 뭐 낙과 같은 거에서 뭐 아미노산이나 탄수화물 같은 걸 추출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뭐 꽃게에서도 마찬가지로 키틴 젤라틴 얘기하긴 했지만 아미노산을 추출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현재 너무 잘 정제되어져 있고 농축되어져 있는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거는 그래 돈 주고 사야 되잖아. 그리고 뭐 화학적으로 뭔가 처리가 됐잖아. 근데 내가 만드는 건 화학적으로 처리도 안 돼 있어. 그리고 내가 먹었던 꽃게 껍질, 내가 먹었던 계란 껍질, 내가 먹다 남은 식초, 이런 거 모아가지고 주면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그리고 또 약간 그런 생각도 하시잖아요. 옛날 것이 좋은 것이요.
신토불이, 아, 아니지.
신토불이. 아, 신토불이 우리 것이 좋은 것이고, 옛날에 했던 방식들을 했을 때 조금 더 좋았다라는 그 환상에 조금 젖어 있으셔서.
통계적으로 옛날보다 지금이 단위 면적당 수확량이 더 높을걸요?
훨씬 높죠. <laughs> 훨씬 높죠. 말도 안 되게 높죠.
<laughs> 그리고 이게 뭐 회사가 일부러 독을 만들려고 화학적인 공정을 쓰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이 건초더미 안에 들어있는 휴믹이라, 그러니까 부식이라는 그 물질을 제일 안정적으로 고순도로 변성 없이 추출해낼 수 있는 염기 추출, 산 추출, 무슨 뭐 효소 가수분해 추출, 이런 방식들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자가 제조할 땐 사실 이런 추출 방법을 쓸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더 좋은 추출 방법 때문에 일부러 그런 추출 방식을 안 쓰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못 쓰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가 제조니까 말 그대로.
네. 그러니까 이게 비용을 말씀하시는 거면 제가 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 한번 우리가 이것도 면밀하게 분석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드는 나의 품, 여기에 드는 나의 그런 부산물에 들어가는 거, 그리고 노력, 그리고 혹시나 이게 뿌렸을 때 잘못되는 그 기회 비용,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해 봐야겠지만, 저는 이 노력들 다 고려해 보면 절대 싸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상품화된 것들이 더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효과 면에서 저는 말도 안 되는 차이가 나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효과가 저는 진짜 말도 안 될 거고, 그리고 일단 말씀하신 것 중에 작물이 잘못되지 않을 확률이 거의 100에 가깝잖아요.
네, 맞아요.
그 말씀드리는 그대로 용량으로만 사용하시면 작물이 잘못되지 않을 확률이 저는 99.999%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자가 제조를 하셔서 만든 어떤 물질 같은 경우에는 이 물질이 얼마나 어떤 성분이 나와 있을지 모르고 얼마나 발효가 안 돼 있을지 모르니까 뭔가 작물에 뿌렸을 때 어떤 사람은 좋다, 어떤 사람은 안 좋다, 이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굉장히 정확하지 않은 농법을 하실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무기 비료들과 생리활성 물질들은 좀 카테고리가 아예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기 비료 중에 질소가 10% 그리고 질소가 20% 제품이 있으면 20% 제품이 더 좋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물론 뭐 질산태 암모니아태를 구분하지 말고 그냥 질소로 봤을 때 더 편하게 그냥 칼륨으로 볼게요.
네. 네네.
똑같이 염화칼륨 10%, 염화칼륨 20%짜리가 있으면 염화칼륨 20%짜리가 칼륨이 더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뿌렸을 때 칼륨을 더 많이 먹게 되는 거고요.
근데 생리활성 물질들은 그 회사가 되게 중요해요, 사실. 그러니까 진짜 이름 있고 믿을 만한 회사가 중요한 이유가 그 안에 쓰는 원료의 차이도 있지만 이 원료를 추출하는 방식이라든가 원료를 가공하는 방식이 회사의 내부 기밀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알려드릴 수가 없는 내부 기밀이고, 그거 때문에 이게 작물에 적용했을 때 작물의 효능이라든가 작물의 안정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어서, 엄밀하게 말하면 이 생리활성 물질들 다 작물 테스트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가 제조하는 건 작물 테스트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안 하잖아요. 안정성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농법이, 그러니까 이득이 있으면 다행인 거고 손해가 분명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확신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드리면, 우리가 예를 들어 칼슘 영양제 얘기할 때 제일 흡수율이 좋은 건 유기산 킬레이트 칼슘이에요.
네. 네.
근데 그것만큼 오히려 그거 이상으로 효과가 좋을 수 있는 게 그냥 무기 칼슘, 염화 칼슘이나 질산 칼슘을 녹인 건데 이 안에 보조제가 잘 들어가 있으면 효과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보조제는 함부로 쓰지 마세요.
그렇죠.
왜냐면 이건 진짜 회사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린 잘 몰라요 라는 얘기 드리잖아요.
그렇죠.
똑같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여기 들어 아까 전에 사자 박세진이 얘기했었던 건초, 뭐 폐화석, 뭐 황, 유황, 뭐 이런 뭐 참나무의 낙엽, 솔직히 나쁜 거 아니잖아요.
참나무의 낙엽. 그렇죠. 나쁘지 않겠죠, 당연히.
주면 좋아요.
네.
근데 이거를 얼마만큼 어떤 방식으로 농축하고 정제하고 추출하느냐는 우리가 할 수가 없는 영역이라고요. 예.
맞습니다. 뭐 저는 이거를 제가 찍어달라고 말씀드렸지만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너무 약간 실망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이씨, 나 진짜 액비 어떻게 만드는지 보러 왔는데 결국에는 제품 사라고 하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안정성 부분입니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이거를 사용하시고 괜히 밭을 다 망치실 수도 있고 효과를 아예 못 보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들였던 품, 내가 들였던 그 부산물들의 뭐 가격이 있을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정말 헛수고로 돌아가기 때문에 작물은 기다려주지 않잖아요. 그 해당 시기에 해당 양분이 해당 어떤 물질들이 딱 들어가 줬을 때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뭐 어떤 자가 제조 방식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어떤 물질을 넣었을 때는 어떤 손해가, 어떤 변수가 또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환경도 이렇게 변수가 많은데 굳이 굳이 그렇게 변수를 또 만드셔야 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죄송하지만 결론은 이렇게 회사만큼 좋은 액비를 제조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 기준에서는 없다는 겁니다.
네.
네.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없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정적인 제품을 좀 쓰셔서 안정적으로 농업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준 남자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